오이 오이, 어서 오라고.
아니 갑자기 대경직이 걸린다고. <laughs> 아 누구야, 누가 나 때렸어. 아니 뭐야 이거? 아 가자고 진짜. 응애. 이거 한 3번 때리잖아. 아 뭐야 이거 막고 있었는데.
참고, 멀티에서 용격포 쏘면 운감 있어도 친구들 날아갑니다.
맞아. 그 용격포가 운감 1로는 안 막아지죠? 아 누구야, 누가 나 밀었어! 아 누구야, 누가 나 밀었어! <laughs> 개파 개파. 냥. 이것도 시끄러워 죽겠네. 여기로 데리고 와야 돼. 어디가, 어디가. 거기 아니야. 여기야. 아 풀렸구나. 죽여야겠네. 한 번 더. 오, 야, 오, 이거 다 낙사 데미지도 있어? 아, 나 어디 가요?
Hey, you. You're finally awake. You were trying to cross the border, right? Walked right into that Imperial ambush, same as us. And that thief over there.
따라가는 중. 멀리 따라갔더니 안 맞았어. 나도 가고 싶어. <laughs> 여기 어디야? 아! <laughs> 아니! 뭐야, 왜 죽어? 아! 살려주세요! <laughs> 미친. 막아! 아, 짜증나! 아씨! 아! 맞는 거 보여주고 싶은 거 아니야, 나도. 똥문착식의 발상인 것 같은데. 나이스. 나 옷도 지금 브라키 옷 입고 있단 말이야. 박아! 아! 이걸 안 맞아줘! 오씨, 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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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미쳤나봐, 미쳤나, 미쳤나. 미쳤나. <laughs> 아니, 걔 똥문장 같았어, 진짜 아까. 대박, 좋은 거 내가.
방금 프레이한 건가? 아파요, 아파요! 아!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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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그래. 아, 진짜 아니. 언제 죽어요, 얘? 언제 죽어? 야, 따라봐, 따라봐. 아, 진짜 이 새끼 웃긴 새끼. 야, 일어나지 마, 일어나지 마. 아, 미친놈아, 하지 말라고. 아니, <laughs> 나 아무것도 안 해 죽었어. 아, 진짜, 진짜 되게 짜증.
벽기웅.
아! 아니! 뭐야, 이거. 뭐야, 리로드 했는데 죽은 거야?
핑리!
아, 발차기를 못 맞추겠네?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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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나 왜 비약 안 맞고 왔어? 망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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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야, 미안하다!
해줘, 해줘.
아, 이거 왜 안 피해지지? 난 누르고 있는데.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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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씨. <laughs> 이거 뭐, 우도 맞으러 왔냐고요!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